안녕하세요. 수현아빠와 공부하는 PowerPoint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이 파워포인트에 대해서 배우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동영상으로 PowerPoint 공부하는 시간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우리 같이 즐겁고 재미있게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해요. 오늘은 PowerPoint 이야기 첫 번째 시간인데요. 무슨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 하고 고민하다가 PowerPoint 버전 이야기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현재 최신 버전은 PowerPoint 이공일육 버전입니다. 그런데 사용하는 사람들이 이천십삼 버전도 사용하고 있고 이천십 버전, 이천칠 버전도 사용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파워포인트를 어떤 버전을 사용하고 있는지를 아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내가 사용하고 있는 파워포인트가 몇 버전인지를 한번 PowerPoint 화면과 함께 한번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음, 제가 화면을 준비를 했는데요. 자, 현재 여기 보여지는 이 화면이 PowerPoint 이천칠 버전입니다. 어, 이천칠 버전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하면요. 이천칠 버전에는 왼쪽 위에 이 둥근 모양의 오피스 단추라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콘으로 파워포인트를 열거나 저장, 그리고 인쇄하는 등의, 그리고 PowerPoint 옵션을 실행할 수 있는데, 어, 사용되고 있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천칠 버전에는 이렇게 오피스 버튼이 있다라는 것들을 꼭 기억해 주면 좋겠습니다. 자, 이천십 버전으로 한번 가볼게요. PowerPoint 이천십 버전이에요. PowerPoint 이천십 버전은 PowerPoint 이천칠 버전하고 다르게 왼쪽 위에 오피스 단추 대신에 파일이라고 하는 그런 단추가 새로 생겼어요. 그래서 PowerPoint 이천칠 버전과 이천십 버전은 여기 오피스 단추가 있는지 없는지를 구분해서 쳐다보시면 됩니다. 자, PowerPoint 이천십삼 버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통해서 자, PowerPoint 이천십삼 버전이에요. 어? PowerPoint 이천십 버전과 너무 많이 닮아 있죠? 근데 PowerPoint 이천십삼 버전의 특징은, 어, 이렇게 화면이 보면 옆으로 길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옆으로 길게. PowerPoint 그런 이천십 버전에는, 어, 이렇게 보여, 다시 한번 가봐서 보면 이렇게 사 대 삼 비율로, 사 대 삼 비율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반면에 이천십삼 버전부터는 이렇게 옆으로 길게 십육 대 구의 비율로 표시가 되어 있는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아이콘도 자세히 보면 PowerPoint 이천십 버전은 이런 아이콘들이 약간은 입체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다시 한번 볼게요.
이렇게 입체 모양으로 약간 입체 느낌이 약간 나죠. 입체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반면에 PowerPoint 이천십삼 버전은 입체 모양이 아니라 이천십 버전보다는 훨씬 더 좀 편편해 보이는 형태의 아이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PowerPoint 이천십삼 버전은 이렇게 바뀌었고요. 이천, 이천십육 버전이에요. 이천십육 버전은 어, 이천십삼 버전과 상당히 비슷한데 여기 리본 메뉴의 타이틀, 리본 메뉴 이렇게 제목 부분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이천십삼 버전과는 확실히 구분이 됩니다. 자, PowerPoint 이천칠 버전부터는 어, 변화가 좀 있어요. 어, 파워포인트가 이천칠 버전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예전에 이천삼 버전도 있고 엑스피 이천 버전도 있고 뭐 구십칠 버전도 있고 이렇게 다양하게 있었어요. 근데 파워포인트가 이천삼 버전에서 이천칠 버전이 되면서 상당히 많은 변화가 생겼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렇게 리본 메뉴라고 하는 이런 형태로 바뀌게 되었다는 것도 하나의 특징이고요. 그리고 파워포인트를 예전에 이천삼 버전에 저장하면 어, PowerPoint 이름이 이렇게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서 딱 보면 파워포인트가 예전에는 이천삼 버전까지는 이렇게 보여주는 것들이 이천삼 버전까지는 PPT라고 이렇게 저장이 되었어요. 근데 이천칠 버전부터는 이렇게 피피티엑스라고 해서 X자가 하나 더 붙게 되어서 저장이 됩니다. 이것도 하나의 큰 특징이라고 보면 돼요. 그럼 이천칠 버전만 그러느냐? 아, 그것은 아니에요. 이천칠 버전부터 이천십 버전, 이천십삼 버전, 그리고 최신 버전인 이천십육 버전까지는 저장하게 되면 피피티엑스로 저장이 됩니다. 사람들이 그런 질문을 종종 합니다. 집에는 PowerPoint 이천십육 버전 또는 이천십삼 버전 그리고 이천십 버전을 사용하고 있는데 학교 컴퓨터에는 이천칠 버전이에요. 파일이 열리지 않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어, 물론 PowerPoint 이천십 버전, 이천십삼 버전, 이천십육 버전에만 있는 아주 고유한 기능은 이천칠 버전에서 지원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다 PowerPoint 이천칠 버전, 이천십 버전, 십삼 버전, 십육 버전 상관없이 다 잘 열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나중에 어, PowerPoint 수업을 진행하면서 이런 기능들도 차차 배워보도록 해요. 그래서 내가 사용하고 있는 PowerPoint 버전이 어떤 것인지를 잘 알게 되었죠. 그래서 PowerPoint 버전에 따라 지원이 되고 있는 기능과 되지 않는 기능들의 차이도 좀 있어요.
이것도 PowerPoint 이야기 수업을 진행하면서 차근차근 이렇게 알려드릴 테니까 같이 즐겁게 재미있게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이 PowerPoint 버전과 함께 우리가 또 공부를 해봐야 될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PowerPoint 화면 모양에 대한 것들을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자, PowerPoint 이천십 버전을 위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PowerPoint는 이렇게 리본 메뉴가 되어 있다고, 이천칠 버전부터 이렇게 리본 메뉴가 되어 있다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이렇게 리본 메뉴를 제가 나중에 설명할 때, 자, 우리 디자인 메뉴를 누르세요. 또는 디자인 탭을 누르세요 라고 하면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돼요. 자, 보기 탭을 누르세요 하면 이렇게, 홈 탭을 누르세요 하면 이렇게 누르면 됩니다. 또는, 어, 이 리본 메뉴를 설명할 때 또 중요한 부분이 이렇게 각각의 메뉴 아래 보면 이렇게 클립보드, 슬라이드, 글꼴, 단락, 그리기, 편집이라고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이걸 이제 그룹이라고 불리웁니다. 글꼴 그룹, 단락 그룹, 어, 그리기 그룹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자, 삽입에 우리 텍스트 그룹에 어, 텍스트 상자를 선택하세요 라고 불리우면 이렇게 차례차례 선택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확장 버튼이라고 불리우는 버튼이 있어요. 이런 지금 텍스트 상자 아래 보면 옆에 조그만 화살표, 아래 화살표 있죠. 이걸 확장 버튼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확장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다시 메뉴가 펼쳐져요. 그래서 가로 텍스트 상자를 선택할 것이냐, 세로 텍스트 상자를 선택할 것이냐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확장 버튼이 있는 것들을 한 번씩 눌러보면 이렇게 메뉴가 아래로 확장되어서 펼쳐진다 라고 해서 확장 버튼이다 라고 생각, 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이 리본 메뉴에서 궁금한 게, 어, 이렇게 홈 탭에 가보면, 어, 이렇게 지금 단락 그룹에 대화 상자 표시 단추라고 불리우는 버튼도 있어요. 이 지금 단락 그룹에 보면 대화 상자 표시 단추라고 불리우는 버튼이 있고 그리기도 있고, 근데 편집 여기는 없죠. 그래서 이 버튼은 뭔가면 옵션 창을 이렇게 표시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설명하다가 단락에 이렇게, 어, 오른쪽 아래에 있는, 어, 대화 상자 표시 단추, 옵션 단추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클릭하면 아래처럼 이렇게 단락이라고 하는 대화 상자 옵션 버튼이 이렇게 옵션 잔, 옵션 상자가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제가 설명을 따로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해를 하고 있어야지 우리가 수업을 진행하면서, 어, 대화 상자 표시 단추를 눌러주세요 하면 이걸 빠르게 찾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 여기 보여지는 이 화면, 여기서 우리가 PowerPoint 만들죠. 글자도 입력하고 그림도 집어넣고 하는 이 화면을 이제 슬라이드 편집 화면이라고 해요. 그리고 왼쪽에 보여지고 있는 이런 자그마한 화면은 슬라이드 미리 보기 화면입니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여지는 이 화면은 어, 슬라이드 노트, 우리가 슬라이드를 설명할 때 있어서 어, 빼먹지 말아야 될 것들, 꼭 기억해야 될 것들에 대한 내용들을 여기다 적어놓죠. 여기 있는 내용은 발표하는 사람, 슬라이드를 만든 사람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능에 대한 것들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서 나중에 여기를 눌러주세요. 뭐 슬라이드 미리 보기 화면을 봐주세요. 그러면 여기 미리 보기 화면 보고, 슬라이드 편집 화면을 봐주세요 하면 슬라이드 편집 화면을 보, 보면 됩니다.